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고양이 충전 775개까지 모았고요. 이거 좀 이걸 할 겁니다. 네. 제가요, 냥코 그 전에 삭제했었는데 그 이후로 지금 처음 해보는 거예요. 자, 저는요, 하이퍼 고양이 그때 이게 아니라 이거 크래시 피버라고 크래시 피버 콜라보 뽑기라고 써져 있는 걸 할 건데요. 자, 그럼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자, 레어 나왔습니다. 이번주는 뭐 갈아버려. 다 슈퍼레어. 이것도 뭐 갈아버려. 자, 레어. 아니, 오케이. 슈퍼 레어. 뭐야 이거? 아, 고양이 공격기, 공격기. 레어. 움직이. 아, 이제 ultra hyper rare 나올 때가 됐습니다. 레어. 잠깐만요. 자, 고양이 거울. 아, 버섯이네. 아, 레어. 이거 진짜 ultra hyper rare 나올 겁니다. 아, 뭐예요? 아, 잠깐. 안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게 왜 안 나오지? 안 나오나? 왜 ultra super rare 안 나오지? 이상하네요.
아, 맞다. 뭐죠? 왜 안 나와? 울트라 슈퍼레어 없어요. 아, 설마 갈아버렸나? 이상하네요. 왜 이래? 잠깐만요. 왜 이러지? 이상하네? 아니, 아, 화 엄청나네. 아, 울트라 슈퍼레어가 울트라 슈퍼레어 한 개당 확신 이벤트가, 아쉽네요, 여러분. 아, 진짜 아쉽다. 자, 어쨌든, 이렇게 모았으니까요. 그런데, 여기 880원 해피백은 뭐, 아, 갑자기 없게 된 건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 저 사람 지금 이렇게 해도, 뭐지? 내 캐릭터 중에 파이터 집어넣을게요. 얘 빼고 파이터.
그리고 스타일에서 먼저, 아, 맞다. 저번에 게 없구나. 그리고요, 얘는, 이거 고양이 슬라임은 어떻게 얻은 거냐면요, 이렇게 하다가 얻었어요. 설명이 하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뭔가 까오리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뽑겠습니다. 까오리 나와요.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나올 것 같아요. 아, 됐다. 나온다, 이제. 오늘 또, 아, 돈 없어. 안 돼. 안 돼. 야. 아, 빠. 응. 뭐야. 나왔다. 어? 이거 뭐야? 통신이 아니야. 약한 녀석들만 나오는 거 보니까 좀 센 얘 나올 것 같아. 느낌상. 1400원까지 모았습니다.
자, 이렇게 다 쓰고 있습니다. 엄마, 저 녹화하고 있어서. 잠깐만요. 아, 바뀌었다. 아, 정말, 진짜 너무 중요하다.
엄마 그렇게 엎드려서 하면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손목 아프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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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녹화 중인데, 아, 아니요. 녹화 중인데 조용히 해주세요.
음, 좀 방에서 해.
어,
용 걸지 말고 연락을 해서.
엄마가 계속 들어오시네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정말 서글서글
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사리 이거 손은 턱 이거. 뻥. 자, 얼마, 얘는 무슨 하하 하하
너 먹을 거야?
하하 하하 하하.
응?
이것이 조용히 좀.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덴마크. 덴마크. 덴마크는 이거 조금, 아니, 빵 안 나와. 자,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보살 나올 때까지. 됐다. 어머나. 어머나. 오. 오! 한 방에 죽였어. 쓴. 보살이 이길 수 있나? 오케이. 한 방에 터치. 으아. 어머나. 어머나, 보살 체력 약한데? 어머나. 어머나. 위험하네. 위험하다, 위험하다. 안 통해? 어머나. 보살 죽었어? 눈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이런데? 코끼리 하나 제대로 처리 못하다니.
오케이. 죽였습니다. 아, 이거 저 이거 성공 못할 것 같아요. 와, 성공했긴 했는데, 생각보다. 와, 이렇게 어려울 줄은 생각 못했습니다. 와, 이렇게 못 알았다니. 열심히 어? 아니네? 아, 최신 버전? 잠깐만요. 최신 버전이면 아닌가? 아, 아닌가 보다. 죄송합니다. 아, 더 이상 못 깰 것 같아.
아, 정말 없어가지고 거거든요. 괜찮은 거 있는데. 이거는 좀 피부로 얘랑 얘만 하면 되죠? 아, 다행이다. 뭐지? 아, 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엄청 엄청. 자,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그럼 안녕.